안녕하십니까 번님네들. 여러분의 운을 깨워드리는 시애틀 사부 비결의 닥터 한입니다. 여러분, 하룻밤 자고 나니 2023년 세상의 첫날입니다. 이에 오늘은 계묘년 새해의 운을 깨우는 첫 번째 비결로 여러분을 안내하고자 합니다. 그 전에 여러분은 새해를 맞아 어떤 소망과 각오를 가지고 계신지요? 모두가 새로운 각오 하나쯤은 가지셨을 겁니다. 사서오경의 유교 경전 중 하나인 대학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탕이 반명에 이르기를 구일신, 일일신, 우일신이라는, 즉 실로 하루가 새로우면 매일매일이 새롭고 새로운 것도 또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한다라는 말인데 아마도 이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. 탕이란 옛날 중국 하나라의 폭군인 걸왕을 몰아내고 은나라를 세운 왕으로서 그가 은나라의 성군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자신을 경계하기 위해 이 9글자를 세숫대야에 새겨놓고 매일 아침 수신의 결의를 새로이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훗날 그 세숫대야는 일상생활에서 쓰는 것이 아니라 제사 때 손을 씻기 위한 대야였다는 설도 있지만, 만약 제사 때 쓰던 대야였다면 그 대야가 매일매일을 위해 무슨 의미가 있었겠습니까? 이 대학의 핵심은 수신, 재가, 치국, 평천하를 설명한 것으로서 이는 수기치인, 즉 자신을 수양한 후에 백성을 다스리라는 내용 안에 있는 말인데 바로 이것을 새해의 첫 비결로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. 비록 대학은 통치자를 위한 경전이지만 이 말은 자기 개발을 권유한 말로서 남의 강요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스스로 단련코자 하는 자각적 노력이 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. 머리로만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실행에 의해 새로워져야 하는 것이죠. 아무리 결의가 강하다 해도 실행이 없으면 제 아무리 용을 써봤자 진보는커녕 그 밥에 그 나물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 9글자를 부적처럼 벽에 붙여놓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주문처럼 외우며 각오를 실행해 나간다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나의 모든 것이 새롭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9글자에 반드시 실행이라는 두 글자도 함께 첨부한다면 말이죠. 향기 고운 꽃을 곁에 놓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느덧 그 방향이 몸에 배게 되는 법이라 합니다. 마찬가지로 뛰어난 인물과 함께 지내다 보면 어느새 자신도 고운 향기를 풍기는 인간이 되는 법이라 하죠.
어디 그뿐이겠습니까? 좋은 글귀도 벗으로 삼아 곁에 둔다면 이 역시도 나를 귀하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좋은 운도 선물해 줄 것이니 꼭 실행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또 봬요. Happy New Year. 안녕.